안녕하세요. 박원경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해자 진술은 증거인가, 혹은 직접 증거인가 간접 증거인가, 이런 주제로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많이 질문을 주세요. 주로 성범죄 사건에서 이런 얘기가 많은데, 피해자 진술밖에 없고 다른 증거는 아무것도 없는데 유죄가 되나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이런 질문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질문과 관련해서 영상 내용을 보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형사재판에서 증거란 뭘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사든 재판에서 범죄 사실과 관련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범죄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근거가 돼야 되는 것이겠죠. 의미라는 것은요. 그리고 또 피의자, 피고인 외에, 그러니까 가해자 외에 제3자의 진술이거나 혹은 진술이 아니거나 이런 것들을 증거라고 합니다. 제3자라고 하는 거의 대표적인 것이 피해자라고 볼 수 있겠죠. 목격자일 수도 있겠고요. 비진술 증거라고 하는 건 어떤 물적 증거들을 말합니다. 이걸 포괄해서는 비진술 증거라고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또 증거에는 직접 증거가 있고 간접 증거가 있습니다. 직접 증거는 범죄 사실을 직접적으로 입증을 하는 것이고, 간접 증거는 범죄 사실을 간접적으로 추단케 하는 것, 이런 것들을 보고 대략적인 증거들을 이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피해자 진술은 뭐냐는 겁니다. 무슨 증거인가? 제일 먼저 증거가 맞냐는 거죠. 피해자가 이 사람이 강간했다, 나 피해 입었다라고 말을 하는 거는 본 사람 아무도 없는데 일방적인 주장 아니냐, 이게 무슨 증거냐, 이와 같이 일반인들이 말을 하는 거는 저도 충분히 납득을 할 수가 있어요. 주장에 불과한 거 아니냐라는 거죠. 근데 피해자 진술은 유력한 진술 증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따지면 단 둘만 있을 때 발생한 모든 범죄를 처벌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것이거든요. 일단 증거라고는 보고 어떠한 요건들을 갖췄을 때 입증이 되느냐, 이건 별개의 문제로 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해자의 진술은 아주 유력하다. 이걸 깨지 못하면 무죄를 받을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접 증거 아닙니다. 직접 증거입니다. 범죄 사실을 직접 피해당해서 경험하고 목격을 한 거기 때문에 직접 증거입니다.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라고 보지를 않아요. 그래서 직접 증거다라는 점이죠. 그리고 피해자 진술만으로 그럼 처벌이 되느냐라는 겁니다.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질문에서 잘못된 게 피해자 진술만으로 처벌이 가능하냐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은 수사 내용을 지금 정확히 모르는 거죠. 피해자 진술 외에도 다른 정황 증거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직접 증거가 있은 경우도 있겠지만 CCTV나 이렇게 촬영된 영상이 있다면 직접 증거로서 볼 수가 있는데, 범행 직후의 모습이나 피해를 당하는 어떤 상처 모습이나 이런 것들은 중요한 정황 증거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피해자 진술밖에 없을 때, 나머지는 정황밖에 없을 때 엄격한 요건 하에서 입증이 가능하고 유죄 판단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피해자가 그럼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대부분 신빙성 요건을 완화하는 게 추세인 것 같습니다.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얘기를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텐데, 가장 쉽게 말하면 구체적으로 처한 상황에 맞춰서 이걸 감안해서 판단하라는 겁니다. 고소가 왜 늦었냐? 늦을 만한 사유가 있으면 납득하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피해자 진술 자체가 증거가 아닙니다 라고 말을 할 게 아니라 신빙성이 있냐, 믿을만 하냐, 증거이냐랑 증거로서 믿을만 하냐는 다른 차원이라는 것이죠, 재판에서는. 그래서 신빙성의 판단 요소로서는 일관돼야 된다는 거죠. 물어볼 때마다 조사마다 재판에 나와서는 또 다른 말을 한다. 그럼 그 사람 말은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부분을 파고들어야 되는 것이고, 합리성이 있느냐, 비상식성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객관적으로 상당하냐, 혼자만의 생각이라고 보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구체적이냐, 이 얘기는 뭐냐면 실제 경험한 사실을 말한 사람이라면 어떤 고유한 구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뉘앙스나 이런 부분에서 구체성이 없어요. 그런 것들을 경험한 사람을 상상을 해서 말을 하는 경우에는 구체성이 현저히 떨어지거든요. 이러한 요소들을 어느 정도 갖췄느냐에 따라서 피해자 말이 증거로서 가능하고 믿을만하다라고 할 때 피해자 진술만으로 유죄 판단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질문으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릴게요. 피해자 진술밖에 없고, 그렇진 않죠. 정황 증거가 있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진짜 피해자 진술밖에 없을 때도 유죄가 되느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런 경우는 굉장히 오래된 사건이거나 다른 증거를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는데, 이럴 때는 그래도 최대한 찾아보고 피해자 진술의 어떤 신빙성을 굉장히 높일 때 유죄 판단이 가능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더 많이 준비를 해야 되고, 피고인 입장에서는 더 열심히 탄핵할 준비가, 탄핵이란 게 이제 신빙성이 낮다라고 주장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만 혐의를 벗어날 수가 있고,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진술이 증거이냐, 직접 증거이냐, 간접 증거이냐, 이와 관련된 질문이 많아서 본 영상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제안 주시면 저희가 참고도 하고 반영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